안녕하세요. 세레리아입니다. 선인장을 재배하는 목적은 여러 가지입니다. 가시와 능의 독특한 아름다움을 감상하기 위함도 있지만 그 중에서 꽃을 보는 재미를 빼놓을 수는 없지요. 가시가 제일인 선인장도 있지만 꽃을 보기 위해 재배하는 선인장도 참 많습니다. 그러면 선인장은 꽃을 피우기 위한 기간 중에서 가장 힘든 순간은 어느 순간일까요? 게발선인장 하나의 잎장에 꽃봉오리가 여러 개 달리면 꼭 따줘야 하는 걸까요? 오늘은 게발선인장뿐만 아니라 선인장 모두에게 해당되는 꽃 이야기입니다. 선인장이 에너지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순간은 꽃봉오리를 만들거나 꽃봉오리를 부풀리는 순간이 아니고요. 바로 부푼 꽃봉오리를 여는 그 순간입니다. 그것은 100m 달리기를 할 때와 비슷해요. 100m 달리기를 하고 결승선에 다다르면 완전히 기진맥진해지잖아요. 그런데 한 10분 정도 쉬면 어느 정도 다 회복이 되어요. 선인장도 마찬가지로 꽃을 피우는 순간에 에너지를 모아서 꽃을 피웁니다. 체력이 부족한 선인장의 경우 이 순간 일시적으로 쪼그라드는데요. 그러나 낮 동안 꽃잎을 여는 동안은 에너지가 소진되어 있지만 저녁에 꽃잎을 닫고 몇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은 모두 회복됩니다. 물론 100%의 회복은 아니에요. 그래서 100m 달리기와 비슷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식물이 꽃을 피우려고 할 때는 꽃 피울 때 영양제를 주는 것이 아니라 미리 양분을 저축할 수 있도록 꽃봉오리가 만들 때쯤 돼서 영양제를 보충해주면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선인장은 하루만 개화하는 종도 있지만 며칠씩 개화하는 종도 있는데요. 그런데 두 번째 날 개화할 때는 그렇게 큰 에너지는 필요 없어요. 선인장은 꽃대가 적게 생기면 꽃의 화경이 아주 크게 피고요. 꽃대를 많이 만들면 작게 핍니다. 에너지를 분산시켜서 자신의 체력에 맞게 꽃을 피우는 거예요. 두 송이의 꽃이 피우는데 두 배의 에너지가 필요하지는 않는 거고요. 게발선인장의 꽃봉오리를 떼어줄지는 재배가의 몫인데요. 큰 꽃을 볼지 아니면 많은 꽃을 볼지 선택은 여러분들께 달려있는 거겠죠. 그래서 꽃봉오리를 떼는 것은 필수사항은 아닙니다. 게발선인장을 구입하면 하나의 잎장에 여러 개의 꽃봉오리가 달려있는데요. 하나만 피고 나머지는 시들었던 경험을 많이 하였을 거예요.
이때는 꽃봉오리를 따주지 않아서 그런 것이 아니고요. 꽃을 피우는 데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구입한 지 얼마 안 된 게발선인장의 경우 환경이 달라지면서 환경에 적응하는 데도 에너지가 쓰였고요. 그러다 보니까 꽃봉오리를 모두 열지 못하는 거지요. 영양 상태가 좋고 선인장의 상태가 좋다면 아무리 많이 붙어있는 꽃봉오리라도 다 피워줍니다. 그래서 둥근 선인장도 마찬가지로 꽃봉오리가 생겼다가 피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광량이나 영양상태 그리고 선인장의 건강상태 중에서 어느 것 하나라도 부족하면 꽃봉오리는 다 열지 못하고 일부만 피거나 어떤 때는 꽃봉오리가 모두 지고 하나도 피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지금 사진의 선인장은 김노석 선인장인데요. 이 선인장은 겨울 동안 단수를 했어요. 요즘은 저는 완전 단수를 하지 않고 겨울에도 살짝 축여주는데요. 예전에는 이렇게 완전 단수를 하면 선인장이 완전히 쪼그라들어요. 그리고 이 선인장이 회복이 되기 전에 꽃봉오리를 만들었습니다. 이때는 꽃봉오리를 따주는 게 더 좋았을 텐데 그냥 놔두었습니다. 사진을 자세히 보시면요. 지금 꽃이 피기 전에는 어느 정도 봉긋하지요. 그런데 꽃잎을 열기 시작하면서 차츰차츰 선인장의 두께가 땅바닥에 붙기 시작하는 게 보일 거예요. 여기 보세요. 완전히 필 때쯤 돼서는 땅바닥에 완전히 몸통이 붙었습니다. 완전 종이장 같지요? 이 선인장은 오후에 피어서 오후에 지거든요. 바로 지고 나서 바로 보니까 이렇게 몸통이 회복했습니다. 이 사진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선인장은 꽃필 때 쓴 에너지 소진된 것이 금방 어느 정도까지는 바로 회복이 돼요. 꽃이 피고 나서 오랫동안 회복을 못하고 그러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한번 이 선인장을 볼게요. 이렇게 꽃봉오리가 두 개 있어도 저는 따내지 않았어요. 저는 오랫동안 꽃을 보는 걸 좋아하고요. 꽃이 가득 피는 걸 더 좋아합니다. 옆에 있는 사진을 보시면 사진에도 한 송이 폈을 때와 여러 송이 폈을 때 꽃의 크기가 다르죠. 저는 꽃이 작아도 가득 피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제가 꽃봉오리를 이렇게 따지 않았는데요. 만약에 따겠으면 이렇게 혼자서 먼저 핀 꽃봉오리를 따주는 게 더 좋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들이 동시에 필 수 있는 에너지가 더 비축되겠지요. 지금 이 게발선인장은 제가 먼저 부푼 꽃봉오리를 몇 개 미리 따주었습니다. 나머지가 한 번에 웬만하면 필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이 핑크 게발 선인장도 이렇게 동시에 부풀고 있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화분 교체하는 걸 보여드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빨간 게발 선인장과 핑크꽃이 피는 게발선인장 모두 이렇게 꽃잎을 잘 부풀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꽃봉오리가 아주 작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잘 부풀고 있고요. 선인장이 꽃을 보려면요, 볕이 아주 좋은 곳에 놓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볕이 약하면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줘도 꽃을 모두 피우지 않을 수도 있어요. 둥근 선인장의 경우 고민을 하지 않게 되는데요. 이 게발 선인장들은 잎장이 얇다 보니까 꽃이 필 때 두께의 차이가 눈으로 많이 확인되는 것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 꽃봉오리를 따줘야 될지 말아야 될지 많은 고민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둥근 선인장도 마찬가지로 조건이 맞지 않으면 스스로 꽃을 모두 열지 않습니다. 어떨 때는 일부만 꽃을 피우고요. 또 몸의 상태가 많이 안 좋으면 꽃을 전혀 피우지 않고 모든 꽃봉오리가 시들어 버려요. 지금 여기 영상 속에도 이렇게 꽃봉오리가 가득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가득 피면 작게 피고요. 그 대신 화사하게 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선인장의 이름은 헤르난데즈인데요. 겨울에 꽃을 피우는 선인장이에요. 꽃이 피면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집 게발 선인장이 꽃봉오리를 많이 만들면서 일을 아주 열심히 하고 있어요. 곧 여러분께 가득 핀 모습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